안녕하세요, Mis&Mix입니다. 오늘의 주재료는 백새우살입니다. 오늘 만들 요리는 백종원님의 참치 쌈장을 보고 따라해본 새우초장, 새우 쌈장, 두 번째로는 조선시대부터 이어져온 한국의 전통요리죠. 몽블랑 쉬림프 만들어 보고요. 마지막으로 된장 삼겹살의 뽕맛을 잊지 못하고 다시 시도해본 된장 새우장까지 해보죠. 시작하죠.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저는 통풍이 있습니다. 저 같은 돼지들에게 많이 나타나는 병이죠. 새우는 통풍의 쥐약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만드는 요리들은 먹지는 못하고 맛만 보고 말씀드리는 점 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식재료부터 보죠. 백새우살, 쌈장, 초장, 된장, 오이, 참치, 제크, 미니 웨하스, 안성탕면, 그리고 영상엔 나오지 않지만 꿀, 케찹, 마요네즈도 사용할 거예요. 자, 새우가 해동될 동안 준비 작업을 해보죠. 아시다시피 된장 새우장은 숙성 시간이 필요하니까 물을 먼저 부어주고요. 된장을 크게 한 숟갈 떠서 넣어줍니다. 가끔 어떤 사람은 무식하게 숟가락 두 개를 이용해서 된장을 풀던데 그러면 힘들어요. 저처럼 우아하게 채를 이용해서 풀면 쉽고 간단하게 풀 수 있습니다. 이번엔 제크와 웨하스를 부스러기 상태로 만들 겁니다. 영상에서 나오는 크기로 부셔주시면 되고요. 제크는 영상보다 약간 더 크게 부수는 게 좋습니다. 이유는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이렇게 부셔진 웨하스와 제크를 미리 그릇에 준비해 주십시오. 새우 해동이 끝나면 된장 푼물에 담그고 냉장고에서 숙성 시간을 가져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 기본 준비는 끝입니다. 첫 번째 만들 음식은 새우 초장, 새우 쌈장입니다. 새우 구워주고요. 맛나 보이죠? 각 그릇에 초장, 쌈장 한 스푼씩 듬뿍 넣어주고요. 이제 새우를 잘게 썰어야 하는데 아무래도 그 기계가 필요할 듯 하군요. 아시죠? 갈갈 갈아서 한 숟가락씩 넣어서 비벼줍니다. 오이에 찍어 먹어보는데 맛은 있는 것 같은데 좀 애매해요. 제크에 찍어 먹는 게 더 맛있네요. 근데도 좀 애매해요. 그냥 퍼 먹어보는데 초장, 쌈장 맛에서 크게 벗어나진 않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새우 양이 좀 적었나 봐요. 그래도 쌈장보단 초장이 좀 더 맛있게 된 것 같아요. 두 번째 음식은 몽블랑 쉬림프입니다. 후라이팬에 마가린을 두른 다음에 새우를 구워줘요. 벌써부터 맛있는 냄새가 납니다. 이거 구우면서 느낀 건데 썸남이 요리해준다고 마가린 바르고 이것저것 요리해주잖아요. 그거 썸남이 요리 잘하는 게 아닙니다. 마가린이 맛있는 거예요. 헤어지세요. 본론으로 돌아와서 마가린을 입은 새우에 참치를 얹어줘요. 제가 그릇을 두 개 준비했죠. 하나는 웨하스 부스러기를, 다른 하나에는 제크 부스러기를 뿌려줍니다. 그리고 각각 케찹, 마요네즈, 꿀을 부어줘요. 먹어보는데 이거 진심 맛있거든요. 일단 꿀과 새우는 너무나도 잘 어울려요. 정말 맛있습니다. 순위를 매겨보자면은 일 위 웨하스 꿀, 이 위 제크 꿀, 삼 위 웨하스 케찹, 사 위 제크 케찹. 마요네즈는 별로예요. 꿀이 압도적이죠. 다른 소스 중에 단맛이 나는 소스와도 잘 어울릴 듯 합니다. 그런데 제가 제크를 이 위, 사 위에 뒀잖아요. 이건 제가 처음 해봐서 그런 겁니다. 제크를 너무 잘게 부셔서 바삭하게 씹을 수 있는 부분이 별로 없었어요. 영상엔 기록을 못했지만 부스러기 좀 큰 거 골라서 같이 먹어보니까 제크 쪽이 훨씬 식감이 좋습니다. 제크의 바삭함, 참치의 퍽퍽함, 새우의 탱글탱글함, 이 삼위일체의 식감이 꿀의 달달함을 받쳐준다 보시면 돼요. 약간 거짓말을 보태자면 치킨보다 맛있어요.
그리고 번외편으로 하다가 생각이 나서 라면을 부셔서 그 부스러기와 스프를 얹어서 먹어봤어요. 스프를 뿌릴 때도 잘하는 척 하는 게 중요하죠. 저렇게 손에 쥐고 소금 뿌리듯이 흩뿌려요. 저도 뭔가 좀 있어 보여야죠. 그냥 라면 맛입니다. 기대했던 맛 그대로예요. <laughs> 마지막은 된장새우장이죠. 된장 삼겹살의 뽕맛을 잊지 못하고 오늘도 만들어봤어요. 아, 이거 그만해야 되는데 이것만 너무 우려먹는 것 같아서 좀 죄송하네요, 제가. 오늘도 된장새우장은 저희 기대에 미치지 못합니다. 아마 숙성시간을 좀 더 오래 뒀어야 했나라는 생각도 해요. 아무튼 오늘 이렇게 입맛만 다시 끝났습니다. 오늘의 결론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몽블랑 쉬림프 맛있다. 두 번째, 새우 쌈장, 새우 초장을 조금 변형시키면 맛있을 것 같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